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 주에는 brute force 유형의 문제를 세 개 추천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백준의 이천칠백구십팔 번 문제, 블랙잭 문제와 이천이백삼십일 번 문제, 분해합 문제와 그리고 이천삼백구 번 문제, 일곱 난쟁이라는 문제를 추천드립니다. 이 세 개는 전부 다 brute force, 즉 완전 탐색 유형이기 때문에 제가 느끼기에는 알고리즘 문제풀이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유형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이 문제들은 대단한 아이디어나 알고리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을 백 퍼센트 똑같이 구현할 수 있는지 그것만 보는 문제이고, 그걸 하는 과정 중에 대단히 수학적으로 뭔가를 계산하거나 혹은 알고리즘을 적용해서 이걸 효율화하지 않고 정말 가능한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따져보고 정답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문제들이 약간 쉬울 수도 있는데, 만약 이 문제들을 풀면서 약간 어렵다고 느끼신다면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다른 유형을 풀기 전에 brute force부터 완전하게 익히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말하는 brute force를 잘 푼다, 잘 못 푼다의 기준은 문제를 보고 한 번에 제출해서 정답이 나올 수 있는지 그걸 기준으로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유형은 몇 번 틀리고 제출하면 누구나 다 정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내가 의도했던 걸 한 번에 짤 수 있는지, 즉 다른 말로 버그를 발생시키지 않고 한 번에 정답을 낼 수 있는지, 그게 이 문제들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니까 만약 이 문제들을 풀어보셨더라도 다시 한번 풀어보시면서 내가 다시 풀었을 때도 정답을 바로 얻을 수 있는지 그걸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만약 다시 풀어봤는데 한 번에 정답이 나오지 않았다면 그러면 그건 내 구현 실력의 부족함을 뜻하는 걸 겁니다. 이건 단순히 실수였어, 집중하지 못했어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내가 구현 능력이 생각보다 부족하구나 라고 받아들이시면 되고, 그만큼 brute force에 완전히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결국 이 단순 구현이 완벽하게 돼야지, 즉 내가 구현하고자 했던 걸 한 번에 아무 버그 없이 짤 수 있어야지만 이것보다 더 복잡한 해시나 디에프에스, 비에프에스 유형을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니 이 세 개를 한번 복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이번 주에도 풀이 영상보다는 국비 지원 부트캠프 커리큘럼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정리됐던 건 패스트 캠퍼스, 앨리스, 멀티 캠퍼스, 그리고 코드스테이츠가 있습니다. 이것 외에도 부트캠프 관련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잘 정리해서 공유드리거나 아니면 댓글로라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의 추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도 코딩 테스트 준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